자, 이제 전대하자. 들어올 준비하세요. 그 죄송한데 거기 두 분 들어가 있으면 제가 못 들어가거든요? 죄송한데 두 분이서 전화데이트 하시면 안 돼요. 아이, 너무 많이 들어왔어. 다 나가. 야, 나가봐. 다 나가봐. 너도 나가봐. 다시 처음부터 해야 돼. 다시. 여러분 이제 들어오실 준비하시고 준비 시작! 구독 눌러줘. 좋아요도 눌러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번에 뭐지? 숙제 받은 트수예요.
무슨 숙제 받았어요?
그 뭐지? 좋아요 어떻게 잘하는지 물어봤다가 좋아요 이거 어떻게 그렇게 창식이에요?
아! <laughs> 웃으면서 웃어봐요. 볼에 힘을 줘요. 소리를 앞으로 빼서 쩌, 쩌, 좋아요.
좋아요. 아이, 너 너무 어려운데요?
아니야, 웃으면서 하면 연습해요. 이거 다음, 다음 전화데이트 때까지 숙제예요.
아, 근데 그거는 이제 숙제 받고 나서 좀 해봤거든요.
어.
어, 그거 할 게 아닌 것 같아요.
왜?
아, 하다 보니까 이제 내가 소리가 어떻게 나나 이제 녹음해서 들어보고 하다 보니까 자괴감도 오고
한번 해봐요. 연습은 해봤으니까.
좋아요. 아, 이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야.
맞죠?
왜 입술을 말어.
그렇죠. 뭐
좋아요 이가 아니라고.
그러니까요.
좋아요.
뭔가 이제 머리로는 이해가 되는데 입이 못해요.
아. <laughs>
예.
어쩔 수 없지. 다음 시간까지 한 번 더 해봐요.
좀 그러니까요. <laughs> 아이, 그거 상상도 못한 점.
중복 숙제.
아, 여튼 뭐 이번에도 들어왔으니까 친구들한테 자랑하고 저 이만 가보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헐, 뭐야? 이게 왜 되지? 아니, 아니, 아니 그냥 아니 한 번 눌렀는데.
<laughs>
여보세요?
여보세요?
일단 그 강공지주.
뭐야? <laughs> 아니, 뭐야?
아니 일단 생각나는 이 말밖에 없어서 강공지주 한번 하고요.
<laughs>
그 제가 나중에 여자친구를 사귀면 대화 시뮬레이션을 한 번만 부탁해도 될까요?
어, 일단 해볼게요. 뭐 어떤 여자 스타일을 원하시는데요?
같이 놀러 가는 그런 스타일, 약간 귀여운 스타일.
아, 알았어요. 한번 해봐요.
오케이, 제가 먼저 대화를 해볼게요.
네.
강지님, 저희 영화 보러 가실래요?
바이.
죄송합니다. 그냥 집에 갈게요.
<laughs> 뭐야? 여자친구 사귀고 싶은 거 맞아?
아, 아니 맞는데 여자친구가 메이? 라고 할 것 같진 않아서.
<laughs> 알았어. 알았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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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할게.
저기 카페 가지 않을래?
그래.
어, 그래. 바, 바로 가서 카페 간 다음 어디 갈까?
뭐야, 말하는 게 이렇게 어색해. 너 로봇이니?
그, 그, 그걸 노- 그걸 연습하고 싶어서 여기서 이렇게 한 건.
아니, 가서 정하면 되잖아. 그걸 굳이 그렇게 지금 정해야 돼?
아, 저기 그 미안.
잘 좀 하자. 연애 처음 하는 거야?
응, 응, 미안.
잘 좀 하자. 너 뭐 먹을 건데?
네, 네. 나 나는 파스타 먹고 싶어.
아니, 무슨 카페를 가서 파스타를 먹어.
아, 그- 그러네. 그러면 아메리카노 먹자.
그럼 난, 난 아이스 아메리카노 샷, 난 연하게.
어, 내가 바로 갔다 올게.
뿜빠이 해야지, 뿜빠이.
내가 살게.
너가 살 거야?
아, 영화는 네가 사는 거지?
그래, 고마워. 아, 미친놈아. 내가 커피 살래, 그러면.
아, 그, 그러네. 그럼 그냥 다 내가 살게.
그래.
그 나중에 그 산책할 때 그 음료수는 네가 사는 거지?
그래. 내가 살게.
아, 고, 고마워.
뭐 좋아해? 레시피?
아니, 나는 저기 그 비싼 거 포카리.
그래. 모카리 정도면 내가 사줄 수 있을 것 같아.
휴.
만화 주인공 같은데 말하는 게?
아니, 그게 그 상대가 강진님이다 보니까 좀 떨리네요.
여자친구랑 안 떨려? 뭐야.
하다 보면 이렇게 상대가 좀 강진님이다 보니까. 아니, 뭐 그 다른 다음 분한테 넘겨야 될 것 같네요.
음, 그렇다.
일 분 여자친구 되주셔서 감사합니다.
방을 파서 아무데나 들어갈 강지님의 전.
오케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 정말 팬이에요.
어, 감사합니다.
생방송 두 번째 보고 있어요. 정말 강진님 사랑합니다.
두 번째?
유튜브만 보다가 이해해 주시는 거죠?
뭐, 그럴 수 있지. 그럼요.
아, 감사합니다.
다음부터는 많이 보는 걸로 해.
알림 설정하겠습니다.
오케이.
올해로 열여섯 살인데
뭐라고 거짓말하지 마세요!
진, 진짠데.
아, 그러니까 열여섯 살이에는 목소리를 떠나서 말투가 열여섯 살이 아닌 것 같은데? 목소리 좋다, 근데.
아, 너무 좋아서 지금 심장이 두근거려요.
제 어디가 좋은지 말해봐요.
강형 그 어린이 같은 그 말투가 너무 귀여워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바이.
좀 하지 마세요 이 같은 그런 거 좀 좋아요.
<laughs> 열여섯 살한테 내가 귀엽다고 들어야 돼. 나랑 열 살 차이 나는 애한테? 나랑 열 살 차이야.
어, 네, 귀여운 걸 귀여운 걸 어떡합니까?
고마워요, 귀여워해줘서. 열 살 차이 나. 와, 고마워요.
저 너무 지금 너무 행복해요. 저 그럼 나가보겠습니다.
고마워요. 음, 다음에 또 봐요. 방송 자주 봐.
감사합니다.
빠빠이.
네.
누구야?
네, 여보세요?
어? 어?
어, <laughs> 안녕하세요.
또 왔네? 아나운서 준비하고 계시나요, 혹시?
공인 부산 쪽으로 준비를 하고 있어요.
와, 목소리 뭐야. 되게 신기하다.
네, 또 왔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목소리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아니, 제가 전에 전대를 참여하고 나서 유튜브에 나왔더라고요.
응. 응. 어, 맞아, 맞아.
그래서 알람이 뜨자마자 봤는데 썸네일도 되어 있더라고요.
맞아, 맞아.
그래서 아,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날도 일기장을 썼는데 울면서 행복의 눈물을 흘리면서 썼어요.
어, 음. <laughs>
와, 부사관 누나 진짜 팬이에요.
그리고
유.
<laughs> 어, 감사합니다.
팬이래요.
아, 그리고 제가 고민 상담을, 조그마한 고민 상담을 하나 가져왔는데, 강지 언니 방송을 보면서 이제, 어, 약간 방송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목소리 진짜 좋아. 음. 아, 오케이. 음, 음. 아, 어, 근데 충분히 좋을 것 같아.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네, 그래서 이제 방송을 하는데 제가 말재주가 없어요.
응,
뭐 말을 재밌게도 못하고 게임도 그렇게 엄청 재밌게도 못하고 그래서 이제 사연 라디오 같은 거요?
응, 응. 그 사연 라디오 같은 거 해봐. 응,
저는 약간 소통하는 정도?
응,
그런 걸 하고 싶었는데 뭔가 좀 힘들더라고요, 처음에는.
응.
어, 어떻게 해야 될까?
처음 한 이 년은 힘들어.
저요? <laughs>
근데 목소리 다르게 낼 수 있어요?
다르게는 모르겠어요. 그냥 목이 너무 무리하면 안 돼서 말을 많이 못해요.
말을 해야 되는 직업인데 나는 진짜 막 목 진짜 노래 부를 때 이제 필 타서 이제 지랄 발광을 해도 목소리는 안 나가더라고요. 이거 약간 타고난 것 같긴 한데 말을 해야 돼. 왜냐면 사운드가 비면 사람들이 미샴샴해해.
아니, 진짜 너무 귀여우신 것 같아요. 그런 말투들.
아니야, 아니야.
<laughs> 제가 시험 공부를 하다가 좀 쉴 겸 언니 방송 보고 있는데 전화데이트를 하고 계신 거예요.
응.
그래서 바로 책 다시 집어 던지고 집에 달려와서 했는데 이게 바로 되더라고요.
와, 이것도 진짜 운이야. 이거 진짜 이렇게 들어오시는 분들 보면은 들어오기가 쉬운 것 같은데 투수들은 막 지금 막 인대가 늘어난 것 같고 막 팔 손가락 막 부러질 것 같고 그러다는데.
<laughs> 그러면 저는 내일 시험이라서 이제 가보겠습니다.
응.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 나도 사랑해.
헐.
뭐?
저 된 거예요?
아니요, 안 된 건데.
아, 그래요?
아, 농담, 아니, 농담해.
어, 어, 저, 아, 참, 아, 아. 헐. 저 진짜 된 거예요?
헐.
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여성 팬이야.
오늘 처음으로 생방 보고 처음으로 전화데이트 같은 거 해봐요.
아, 진짜요? 몇 살이에요?
네. 스물세 살이요.
오, 되게 어리지 않네요. 거의 이제 어린 친구들 거의 열네 살 여성 친구들이 진짜 많았어요.
아,
전화를 할 때. 이십 대 여성분은 진짜 오랜만이에요.
아.
어쩌다가 생방송을 오시게 되셨어요?
근데 유튜브로만 그냥 계속 보다가 트위치를 이번에 가입해서 처음 보는 거예요.
어, 음, 아, 이,
앞으로 투순이 하려고요.
아, 투손이.
<laughs> 어, 언니가 자주 보러 올게요.
어, 귀여워.
<laughs>
어, 좋아요. 팔로우 눌렀죠?
아, 그럼요. 바로 눌렀죠.
어, 좋아, 좋아.
바로 못, 가입하자마자 강지치고 바로 팔로우 눌렀어요.
어, 좋아, 좋아. 아주 배운 사람이야.
아, 나중에는 구독도 누를 거예요. 지금은 제가 너무 많이 또달려가지고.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그냥 봐주는 것만으로도 저는 고맙고, 유튜브 광고 스킵은 조금 참아줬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아, 알겠어요. 앞으로 언니 건 꼭 광고까지 다 챙겨볼게요.
<laughs>
언니, 저 곧 베라 알바하는데 언니 베라에서 어떤 아이스크림 제일 좋아하세요?
저는 피스타치오 제일 좋아해요. 구수해.
<laughs> 제가 이거 무슨 질문을 할까 계속 고민하다가 그냥 제가 베라 알바 하니까 아무것도 준비 안 해갖고 오면은 괜히 또 얼- 어버버거리다 나갈 것 같아가지고 혼자서 열심히 고민하다가 생각해낸 질문이에요.
맛있어. 음. 음. 어, 어.
<laughs> 언니랑 대화해보고 싶어가지고. 배그 시참 방송도 하신댔는데 저 꼭 참할게요.
어. 알았어요. 마이크 틀어놓을 테니까 언니! 하고 뛰어오시면 <laughs> 아, 한 번은, 한 번은 살려드릴게.
<laughs> 알았어요. 네.
오케이.
고마워요. <laughs>
오케이.
네, 언니 다음에 또 봐요.
빠빠짜.
사랑해요.
네, 네, 네.